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먹어야 되는 province가 어딨냐. 아잠, 카라코뉴, 타브리츠, 아잠에다가 마지막에 아잠 먹고 카라코뉴 먹고 타브리츠 먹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파르스 동맹 파괴한 다음에 파르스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호라산 코어, 잠깐만요. 상위 무역 반가 위신. 그래? 코어 생각보다 별거 없네. 응. 뭐야 이거? <laughs> 나 아니지? 왜 내 땅에 싸우고 있어 이 새끼들아. <laughs> 꺼져 이놈들아. 근데 13년대가 max. 맞다. 됐고, 중동이기 때문에 전단의 전쟁 찍도록 하겠습니다. 육군기술 항상 군사력 받도록 하고 이제 7테크를 찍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군사력이 딱히 쓸데가 없네? 시르반. 오우 쉣. 너 테헤란으로 옮길까? <laughs> 수도 옮길까? <laughs> 잠깐만요. 너무 놔두자. 일단 요충지니까. 성전승이 지한드 이스파한 콤 클라임 많이 주네요. 받도록 하고, 건설 비용 건물 올리 돈 없어요. 클라임이 이렇게 아잠 지역으로 클라임이 많이 생겼습니다. 가지무크도 생겼고, 시스탄, 트란스옥시아나는 동맹이가 안 생겼고, 티무르 많이 생겼네요. 코어가 약간 좀 빨리 박히는 것 같다. 뭐지? 약간 느낌상 코어가 조금 빨리 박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티무르, 발루치스탄. 티무르 뭐야 이거? <laughs> 정치가 미국 가셨고, 무역효율 반값, 돈 많아. 이제 11.68 두카 돈 많이 법니다. 받고 대부분 이제 시아파 province다 보니까 분리주의도 그렇게 높진 않네요. 그리고 조로아스터 province 먹었기 때문에 나중에 페르시아 만들고 이 조로아스터 펼친 다음에 바꾸면 되죠 뭐. 아니 지금부터 조로아스터교를 한번 노가다 해볼까요? 조로아스터교 분리주의자가 안 올라오네. 아하. 불만도 야즈드 분리주의자.
조로아스터교 분리주의자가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안 올라오네? 모르겠다. <laughs> 어떻게 되겠지 뭐. 17년대 와우, 군대 졸라 많이 나와요 이제. 율법주의, 킹비주의. 율법주의 가. 이제 신비주의 가기 늦었어. <laughs> 신비주의 가기 늦었기 때문에 그냥 율법주의 가도록 하겠습니다. 22% 비싸긴 한데 그냥 올릴게요. 22%야 뭐. <laughs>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해. 4.32 투캇. 와, 씨. 부자다, 부자다. 마슈이트, 마슈아드 좀 만들어주도록 하죠. <laughs> 와, 부자다. <laughs> 15투캇이 벌려요. 전쟁 배상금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카라콘이야. <laughs> 야즈드 분리주의자 올라오기 때문에 야즈드 코어가 아르다칸이랑 야즈드 여기 두 개 있기 때문에 군대 하나는 여기 용병 놓고 하나는 여기다 놓자. 산지방어 할 수 있기 때문에. 카라코뉴. 뭐야 얘. <laughs> 아 씨발, 이게 뭐냐 이거? <laughs> 졸루크 뭐야 이거? 아니 5만인데 이걸 어떻게 씨발 이거 지냐 이거. 아니 5만인데 카라코뉴 14,000 나오는 개버러지 새끼인데 이거 어떻게 지십니까 맘루크님. 야 이거 이거 지라고 해도 못 지겠다 저거는. 저 어떻게 졌어 저걸? 안 바뀌나? 조로아스터 분리주의자로? 안 바뀌네요. 라슈트 퀘스트니까 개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걸 <laughs> 어떻게 저 진짜. 파르스, 무샤샤, 나지랑 카라코뉴. 카라코뉴 참전 안 했네요. 카라코뉴 전쟁에서 좀 소모를 많이 해가지고 그런지 참전 안 했네요. 다행이다. 생산효율, 무역효율, 효율 17, 7 구리대포, 오스만 투르크 7테크 올렸네요. 샹! 내 수도. 아자미 110. 쓸데없이 크네요. <laughs> 쓸데없이 크네요. 우즈벡 통행권 가시고. 수도가 너무 취약한데 요새 하나 박아줄까?
7%인데 설마 털리겠어. 다행이다, 씨. 쉣, 잠깐만. 퍽! <laughs> 야, 이 개새끼야. 이걸 털리네? 그걸 지냐, 이 새끼야? 사람 새끼냐? <laughs> 아니, 뭐 하는 거니? 50% 비싼데 이걸 투자를 하라고? 정책의 변화? 가지무크 아르다빌 관계도 떨어지고 또는 가지무크 뭐씨 이딴 나라 신경 써? 아니 저걸 털려? 어이가 없네. 50% 비싸네? 50% 비싼 테크를 올린 거야? 대단하십니다 참. 군사 꽉 찼, 아니구나. 좀 더 모을 수 있지? 37. 파르스야. 돈 좀 줘라. 52칸. 전쟁 끝나면 돈 좀 달라 해야겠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전쟁, 동군연합 재결성. 헝가리 왜 이렇게 크냐? 헝가리 많이 크네요. 프랑스도 크고. 아직도 그라나다는 살아있다. <laughs> 모로코 사라졌고요. 뭐야 이거? 모로코 어디 갔냐? 그라나다 동맹, 오스만 투르크, 튀니스 제리드기 때문에 살 수 있지. 아라곤이 나폴리 쳐먹고 있고, 카스티야 동군연합. 진짜 이건 미스터리다. 이걸 어떻게 지냐? 이거 왜 진 거지? 오스만이 도와줬나? 참 미스터리입니다. 제가 봐도 저거 아무리 봐도. 저걸 어떻게 해줬지? 아니 군대 5만 대 군대 2만 나오는 카라코뉴한테 지냐? 야 빨리 좀 털어 새끼야. 내 땅 털린다. 재정 왜 이래? 호라산 분리주의자? 아우씨. 수도만 안 털렸으면. 수도 옮기던지 해야지. 아, 아르다빌 요새 받고 수도 옮기던지 해야지 진짜. 섭정이라고? 아우 좆됐다. 잠깐만요. 523, 64. 섭정 써야겠다. 후기다 개벌어지다. 후기자 뒤지길 빌면서 얘 섭정 늘려야겠는데요? 뭐야 이거 어디 갔냐?
됐고요. 카라코뉴 동맹 없고 6테크고 아잠부터 먹자? 근데 동맹이 너무 많다. 근데 동맹이 많은데 참전을 하진 않네요? 그렇다면 못 참지 이거는. 이유 안 온다고? 호무르즈 안 온다고? 핫산 네지드? 개 병신들밖에 없네? 파르스, 신뢰. 왜 그래? 전쟁, 티무르 전쟁 아직도 하고 있니? 아, 그냥 좀 빠졌나요? 42, 64, 72, 50, 0, 0, 0. 파르스, 시스탄 뭐 이런 애들은 뭐 인력 170 나오고요. 아잠 먹으러 갑시다. 지금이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스파한, 콤 지역 점령으로 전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기 있는 종교, 관용도, 종교 능력, 관용도 올릴게요. 나는 관대하니까. 조로아스터교 펄치려면 좀 시간 걸리겠는데? 뭐야, 관계도 개선이 안 돼. 여기다 첩보 박아놓고 30% 비싸네? 졸라 비싼데요? 얼마 같이 모을 수 있죠? 초점 1247. 1247 모이면 그냥 테크 올릴게요. 올리고 포병이나 뽑읍시다. 어? <laughs> 인력이 없어? You are fired. 너 해고야 새끼야. 인력도 없는데 돈만 많이 나가고. 리즈 용병대. 아, 씨, 그냥 장군으로 쓸 걸 그랬나? 크림 용병대 3331, 3332. 장군이 왜 이렇게 다 벌어지냐? 내가 하나 뽑아보자. 아, 얘 있구나? 그냥 쓰자. 12. 여기다 나중에 이제 7택 찍으면 포병 4개 뽑으면 돼요. 트란스옥시아나. <laughs> 다시 영토 되찾았네요. 공성 하루 종일 하네. 0.2? 공성 안 된다, 야. <laughs> 공성 안 된다.
올라온다. 오, 쉣. 꼬아이네. 아르다칸. 섭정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420은 좀 에바야. <laughs> 웬만하면 쓰겠는데 420은 좀 그래. 15% tech 올릴게요. 테크 올리고, 아이씨. 테헤란 건조지역 어서 오시고. 39핍. 아하, 얘가 그나마 조금 더 잘 싸우긴 하네요. 아르다빌, 비르잔트의 알레리파. 글코 사람들 우리 형제바들이다. 또는 미신. 형님 비르잔트. 굳이? 응, 필요 없어. 어차피 조로아스터교로 바꿀 거기 때문이죠. 됐고. 뒤지시고. 7테크다 이 새끼야. 왜 이렇게 아프지? 아, 7테크인데 왜 이렇게 아프냐? 육사가 빠져서 그런가? 호라산 분리주의자. 아, 마슈아드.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포병 좀 뽑겠습니다. 포병 flex. 파르스 참전한다고? 파르스 참전하면 저 새끼 100% 땅 달라고 지랄하기 때문에 일단 밑에 province 싹 다 공성하고 부릅시다. 이 카산, 이스파한 이런 데 싹 다 공성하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페르시아 만들 수 있는 조건이 이스파한, 콤, 하마단 이 정도만 먹으면 되죠? 보석면 캐내기 아라곤? 가지가지 하네. <laughs> 보석면 캐내기를 아라곤이가 좋아한다고? 콤 가겠죠? 견제만 해주고. 미안해, 요새 박던지 해야겠다 진짜. 아우, 계속 넘어오네. 졸라 귀찮게 시리. 16년대 한 번만 더 돌려봅시다. 저주가 걸렸나? 잠깐만요. 마구니가 꼈나? 이게 무슨 지랄이지 이게? 마구니야. 마구니가 꼈어. 포병 가져왔으니까 한번 들어가 봅시다. 좀 dangerous한데요? 7택 아니지? 6택이지? 설마 지겠어? 테크 차이가 있는데 설마. 어우씨. 일단 카산이랑 이스파한이 아바크 공성한 다음에 저 뭐였더라? 저 파르스 새끼 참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관계에서 마이너스 20? 쉣.
너 평생 왕 못한다, 새끼야. <laughs> 야, 할지도 없는데 참전이나 해라, 새끼야. 얼마죠? 603. 어우. 일단 저 마슈어하트 저기 공성하러 갑시다. 안정 또 왜 마이너스야, 씨. 전비 낮춰주고. 달려. 오스트리, 어우, 시르방 공성하고 있어, 저 새끼. 그거 참 사람 귀찮게 하네. 사람 귀찮게 하는 건 선수야. 53. 화약장 별로 상관은 없어요. 이 정도만 먹어도 될 듯? 굳이 많이 먹지 맙시다. 어차피 카라코뉴도 먹어야 돼가지고. 뭐야 얘? 호라산? 독립했니? 왜 그걸 이제 말해? 독립하면 독립했다고 말을 해야지. 오스트리아 측이 헤르체고비나 발칸반도 드시고 계시네. 헝가리 독립 돼가지고. 오스트리아님 부르고준 또 왜 이래? 이흐가 나 라이벌 박았다고? 어이구 무서워라. 오스만 투르크 아코뉴 동맹이 아니네? 그렇다면 맘루크. 동맹이 왜 이러지? 오스만이 아코뉴 먹으면 좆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코뉴 봐볼까요? 오스만 관계도 높아가지고 전쟁 안 걸겠다 아코뉴한테. 다행이다. 넌 계속 중립국으로 남아라. 시르반 털리기 전에 잡아주고요. 노가이. 노가이 망했어. 신비주의, 율법주의. 율법주의 가기 너무 늦었어. 신비주의 가기 너무 늦었어. <laughs> 테레안 락되면 들어갑시다.
호라산이 개발도가 40. 과양장 괜찮을려나 모르겠다. 71점. 이 정도만 먹도록 하죠. 꺼져. 됐고요. 달달합니다. 이게 이제 페르시아 같기도 하고. <laughs> 아, 됐다. 이런데 요새 박아놔야 될 것 같은데? 돈 좀 모이면? 대출 상환하고요. 안 돼? 주야? 그래서 코어 비용이 비싼 거구나. 호라산 관계도 아니구나. 얘 누구야? 시스탄이구나. 오스만 13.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관계도. <laughs> 새로운 줄 통합하라. 주의집이 직할지나 받읍시다. 보병 늘려주고 20년대까지 징집 가능하고요. 아잠 망했고 파르스 동맹이고 카라카오뉴 모아가지고 타브리츠 가져와야 되는데 타브리츠 클라임 날라갔나? 클라임 빠졌네요. 또 날조해야 되네. 귀찮게. 다르가 수피교 성인의 무덤, 신비주의 또는 율법주의. 율법주의로 가요. 테크 비용 줄여주니까. 테크 비용 줄여주니까 율법주의 갑시다. 귀찮은데. <laughs> 위대한 경제정책 인플레이션 낮춰주고요. 인플레이션 현재 8.65. 딱히 받을 만한 것도 별로 없고. 51. 어우. 잠깐만요. 후기자 못 갈아엎지. 성전승이 호라바마드 케르만샤 클라임 날조 가능하고요. 또 개발도 올려가지고 식민주의 아니 르네상스 올릴까? 106 너무 비싼데? 수도를 옮기던지 해야 되는데 코박을 행정력도 부족한데 지금 수도를 옮기는 것도 애매모호하고. 아, 나 참. 조로아스터교 분리주의자.
맘루크 카라코뉴? <laughs> 맘루크 땅 뺏겨가지고 기분 더럽죠? 22,000 나이스. 저 그때 틈을 노려가지고 저는 타브리즈 먹도록 하겠습니다. 루크 형 많이 화나셨어. 됐고, 이스파한 무리주자 9.6, 파르스 14.9. 카라코뉴 같은 경우엔 같은 종교다 보니까 7택 올렸네? <laughs> 같은 종교다 보니까 씨, 성전 승인으로 climb을 안 주네요. 그걸로 꿀 좀 빨아야 되는데. 퓨전, Climb 있다고? 있는데? 여기? Why? 개판 났죠, 카라코뉴. 외국인의 지혜로운 행정 달달하고요. 코어 받고 군대 아르다빌로 옮겨준 다음에 나지랑 무샤샤 타브리츠 climb 날조해주고요. 우린 언제까지 공국인 거요? 파르스 할지도 없는데 참전이나 해라. 트란스옥시아나 원거리 전쟁. 왜 안 돼? 아, 관계도가 <laughs> 50 미만이라서 안 된다고? 신뢰도 올려줍시다. 신뢰도 올려주고 트란스옥시아나랑 파르스 꼬셔가지고 카라코뉴 전쟁이나 들어가도록. 좀 가자 새끼야. <laughs> 야, 좀 들어가자 새끼야. 아, 귀찮게 씨. 일단 갑시다. 타브리츠. 파르스야 가자. 행정 졸라 느리다 우리 지금. <laughs> 4, 4, 7. 와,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 이거. 국가 언저리 진짜. 야만인 그 자체. 오, shit. 어우, Mount and Blade. 어우, shit. 아파요. 아니, 맘루크님 뭐하고 계셔? 아니, 킹루크님. 아니, 킹루크님 뭐하고 계시죠?
1, 2, 3, 2. 얘가 스탯 조금 더 좋네. 너도 산지 페널티 받아라 개새끼야 이씨. <laughs> 졸라 아프네. 나만 당할 수 없지. 공성 능력으로 바꿔주고 타브리즈 집중 포격해가지고 빨리빨리 털도록 하겠습니다. 체르케스, 트레비존드, 조지아. 아! 그건 좀. 아잔 분리주의자 코메 터졌네요. 이거 공성하고 제가 먹을 province만 어느 정도 공성한 다음에 이 정도 공성하고 여기 먹고 여기는 뭐 조지아 먹으라 하고 남쪽은 맘루크 먹으라 하고 저는 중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망했죠. 감히 우리 킹루크 형님을 건드려가지고 개털리죠? 인력, 아씨, 용병 안 쓰고 인력 쓰니까 인력 쭉쭉 날아가네. 율법주의. 아, 날아오르라 주작이여. 씨, 조로아스터교 분리주의자 졸라 안 터지네. 이슬람을 통합하자. 아, 이슬람이 아니라 페르시아 형성. 아, 쉣! 바그다도 잠깐. 아니지? 아, 깜짝이야. 식겁했네. 어? 됐네? 아, 됐네? 아, 된 거야? 아, 조건 완성됐네요. 아, 이걸 이제 쳐보네? 코 박혀가지고. 아, 이게 다 먹으라는 게 아니라 이중 하나를 먹으라는 거고, 타브리즈 케르만 마슈아드 중에 하나를 먹으라는 거고, 아몬 시라즈 중에 하나를 먹으라는 거고. 아, 씨발, 나 뭐 한 거냐. 아, 졸라 귀찮네요. 이래서 설명서 잘 봐야 됩니다. 60, 78. 아씨, 공속 졸라 안 돼. <laughs> 페르시아 만들면 코어 주지 않나? 아니, 씨, 확률 운 진짜 없다, 야. 가죽이 우선 돈 섭정. 어우씨, 큰일 날 뻔. 섭정 연장. 아, 예레반은 주세요. 예레반 쟤네 조지아가 처먹네?
맘루크님 적당히 드시지? 왜 이렇게 사람이 욕심이 많으셔? 아, 공성 도와주네요. 아주 색깔이 알록달록하네. <laughs> 색깔이 알록달록하네요. 맘루크님 점수 많이 나오시잖아. 54점이면 이라크도 먹을 수 있겠다, 야. <laughs> 우리 동맹하실? 맘루크님 적당히 쳐드세요. 씨. 나 타브리츠 하나 먹고 나갈까? 아, 타브리츠 하나만 먹고 나가자. 어차피 페르시아 바로 만들면 페르시아부터 만듭시다 일단. 대출 다 달달하고요. 네, 페르시아 만들기 전 영상 끝나가도록 하죠.